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집에 들어오면 괜히 공기가 탁하게 느껴지고 잠은 푹 자지 못하고 하는 일마다 자꾸만 꼬이는 느낌. 내 운이 왜 이렇지? 하고 고민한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그 답은 여러분 집 주방이나 식탁 위에 있는 소금 한 줌에 숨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매일 밥에 넣고 국에 풀고 김치에 절이는 그 소금이 사실은 악운을 막고 복을 불러들이는 강력한 비밀 열쇠라는 거죠. 오늘은 소금 한 줌으로 집안의 기운을 바꾸는 다양한 방법, 풍수의 원리, 세계 민속 사례, 그리고 소금을 오래도록 활용할 수 있는 응용 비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실제로 오래 두고 쓸 수 있는 추천 아이템과 관리 요령까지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1부. 소금의 힘, 왜 특별할까? 소금은 단순히 음식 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미네랄이고 바닷물의 기운을 그대로 응축한 결정체죠. 옛날 사람들은 소금을 땅과 바다의 정수, 즉 자연이 준 가장 순수한 기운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이나 제사, 이사 같은 큰 행사에는 반드시 소금을 곁들였고 집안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면 소금으로 먼저 공간을 정돈했습니다. 아기를 낳은 산모는 소금물로 몸을 씻으며 부정을 막았습니다. 제사상에는 소금을 올려 귀신이 음식을 건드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도 허리춤에 소금을 지니며 액운을 막았다고 전해집니다. 풍수에서는 소금을 부정한 기운을 흡수하는 정화제로 해석합니다. 즉, 소금은 단순한 맛의 재료가 아니라 사람과 공간을 살리는 기운의 방패였던 겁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소금을 정화 용도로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방법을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팁이 큰 도움이 됩니다. 2부. 세계 각국에서 본 소금의 힘. 소금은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어디서나 특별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일본. 지금도 스모 경기 전에 씨름꾼이 링 위에 소금을 뿌립니다. 상대와 맞붙기 전에 먼저 나쁜 기운부터 몰아낸다는 뜻이죠. 유럽. 마녀를 쫓기 위해 집 문 앞이나 창문 틈에 소금을 뿌렸습니다. 악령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장치였습니다. 중국. 소금은 곧 권력이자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소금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막강한 힘을 가졌죠. 중동, 거래를 할 때 소금으로 신뢰를 다졌습니다. 우리 사이에 소금이 있다는 건 배신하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중앙아시아, 유목민들은 이동 전에 말의 안장에 소금을 걸어 험한 길의 액운을 덜어내길 바랐습니다. 이렇듯 소금은 전 세계적으로 재물, 신뢰의 보호, 정화의 상징이었습니다. 문화는 달라도 소금 이꼬르 정화라는 관점은 놀라울 정도로 닮아있죠. 3부. 현관에 두는 소금. 집안의 첫 관문을 맑게. 현관은 집안의 기운이 드나드는 첫 자리입니다. 좋은 기운도 나쁜 기운도 모두 현관을 통해 들어옵니다. 그래서 현관의 공기가 무겁거나 지저분하면 집안 전체의 흐름도 함께 가라앉기 쉽습니다. 방법 1. 작은 접시에 굵은 소금 한 줌을 담아 신발장 위에 올려두세요.
눈에 잘 띄지 않되 지나갈 때 아, 여기에 소금이 있지 하고 의식적으로 한 번쯤 떠올릴 수 있는 위치가 가장 좋습니다. 방법 2. 현관 매트 아래의 얇은 천주머니에 소금을 담아 깔아두세요. 들고 나갈 때 밟히는 감각 자체가 정화의식이 됩니다. 효과를 높이는 팁. 음력 보름이나 초하루의 교체, 달의 주기에 맞춰 새 소금으로 기운을 환기. 소금 위에 하얀 조약돌 3개, 셋은 안정의 수. 잡기를 눌러준다는 상징. 가볍게 한번 손으로 쓸어 올리며 오늘도 안전 속삭이기, 의식화가 중요. 민속 사례. 옛날에는 장터에 다녀온 후 집에 들어오기 전에 현관 앞에서 소금을 뿌리고 들어왔습니다. 바깥에서 묻은 잡기를 털어내는 의미였죠. 지금도 시장이나 병원 다녀온 날 현관 소금 갈아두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4부. 침실에 두는 소금. 숙면과 관계의 안정. 사람은 하루의 1, 3을 침대 위에서 보냅니다. 잠자는 동안 기운이 크게 바뀌기 때문에 침실 풍수는 매우 중요합니다. 방법 1. 머리맡 사이드 테이블에 소금 주머니를 둡니다. 잠들기 전 3회 깊게 호흡하며 오늘의 피로와 걱정은 이 소금으로 내려놓는다고 마음속으로 선언해보세요. 방법 2. 침대 밑 중앙에 납작한 접시에 소금 한 줌을 놓고 하얀 천으로 덮어둡니다. 주 1회 교체가 이상적입니다. 기대되는 변화. 악몽과 뒤척임이 줄고 깊이 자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부부 침실에 두면 말다툼이 줄고 대화의 톤이 낮고 부드러워집니다. 아이 방에 두면 밤중 보채는 일이 줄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작은 의식. 잠들기 전 소금 주머니를 한번 쥐고 오늘 있었던 좋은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긍정 기억을 정착시키면 소금 정화와 맞물려 마음이 빠르게 가벼워집니다. 5부. 부엌에 두는 소금. 살림의 불씨를 지키는 자리. 부엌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책임지는 공간입니다. 부엌이 맑아지면 식탁이 풍성해지고, 식탁이 풍성해지면 마음의 여유가 커지고, 여유가 커지면 관계와 일의 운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방법. 조리대 구석 불과 물이 만나는 지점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작은 소금 그릇을 두세요. 김치, 장아찌 절임에 들어가는 소금은 저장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오래 두어도 상하지 않는다는 뜻은 곧 살림도 마르지 않는다는 비유이기도 합니다. 부엌 의식 루틴. 1. 가스레인지와 싱크대를 닦는다. 2. 소금 그릇을 손으로 감싸고 10초간 깊게 호흡한다. 3. 새 소금으로 교체하며 우리 집살림들 평안을 속삭인다. 민속 사례. 한국뿐 아니라 일본, 중국의 제사상에도 소금은 빠지지 않습니다. 조상 앞에 올리는 음식이 탁해지지 않도록 보호하고 후손에게 복이 이어지길 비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6부. 거실에 두는 소금. 대화의 온도를 낮추는 정화 장치. 거실은 가족이 가장 많이 모이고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입니다. 말이 오가는 자리인 만큼 감정의 파동도 많이 생깁니다. 방법.
거실 탁자 위에 작은 소금 그릇을 두어보세요. 원형 트레이 위에 소금 플러스 하얀 tea light candle을 함께 놓으면 빛과 소금이 합쳐져 부드러운 정화가 됩니다. 기대되는 변화. 사람들 사이에 잡음이 줄고 잡담이 대화로 바뀝니다. 손님이 자주 오는 집은 손님 기운이 정화되어 주인의 피로가 덜합니다. 집주인의 기운이 맑아지고 손님과의 인연이 오래갑니다. 작은 팁. 대화가 격해질 때 소금 그릇을 살짝 돌려놓는 동작만으로도 감정이 가라앉는 앵커 역할을 합니다. 몸이 기억하는 신호가 생기기 때문이죠. 7부. 화장실에 두는 소금. 습한 자리일수록 교체 주기가 핵심. 화장실은 집안에서 가장 습하고 탁한 기운이 모이는 곳입니다. 소금을 두면 정화에 도움되지만 관리가 핵심입니다. 방법. 욕실장 안쪽 구석에 소금 주머니를 걸어두세요. 환기 직후 습기가 낮을 때 소금을 새로 갈아주세요. 주의! 습기가 많아 소금이 쉽게 녹으니 자주 교체해야 합니다. 물이 직접 닿는 위치는 피하세요. 녹은 소금물은 탁한 기운을 번지게 할 수 있습니다. 관리 루틴. 1. 환기 5분. 2. 소금 상태 확인. 3. 젖었으면 교체, 굳었으면 가볍게 부수어 표면을 신선하게. 8부. 차 안에 두는 소금. 이동 중에도 보호막 켜두기. 차는 늘 바깥을 다니며 수많은 기운을 받습니다. 길 위에서 긴장과 피로가 쌓이는 분일수록 이동 정화가 중요합니다. 방법. 글로브박스나 의자 밑에 작은 소금 주머니를 넣어두세요. 차키에 미니 소금병 펜던트를 다는 것도 방법입니다. 기대되는 변화. 교통사고 액운을 막는다는 믿음으로 마음이 안정됩니다. 먼 거리, 밤길 운전에 불안감이 줄어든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작은 의식. 출발 전 손등에 소금 주머니를 한번 얹고 오늘도 안전하게 다녀옵니다를 속삭이세요. 짧지만 강력한 심리적 안전벨트가 됩니다. 9부. 소금 활용 응용 팁 컬렉션. 1. 소금 목욕. 욕조에 소금 한 컵을 풀어 반신욕. 피로와 무거운 마음이 풀립니다. 발소금욕. 잠들기 전 10분 발목까지 따뜻한 물에 소금 한 스푼. 샤워형. 샤워 끝에 손바닥에 소금 소량을 묻혀 종아리, 팔, 어깨 순서로 가볍게 문지른 뒤 헹굽니다. 2. 소금 청소. 현관 거실 바닥에 모서리 위주로 소금을 살살 뿌렸다가 쓸어내면 공간이 가벼워집니다. 비 오는 날, 집안 공기가 눅눅할 때 효과가 더욱 잘 느껴집니다. 3. 소금 부적. 작은 천주머니에 담아 지갑, 가방, 차에 넣어두기. 출장 여행 시 호텔 머리맡에 두면 숙박 기운이 정돈된다는 체감 후기가 많습니다. 4. 소금 촛대. 초받침대에 소금을 얇게 깔고 티라이트를 올리세요. 불과 소금의 조합은 정화 플러스 안정의 상징입니다. 5. 소금 플러스 허브 믹스. 로즈마리, 타임을 잘게 부순 뒤 소금과 섞어 향을 더하세요. 현관 거실용 정화 소금으로 향긋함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10부. 소금 두면 안 되는 곳과 상황. 실수 방지 체크리스트.
화장실 한가운데 습기로 금방 녹아 탁한 기운만 퍼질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 위 전기와 물기는 상극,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침대 바로 위 선반, 머리 위로 무언가가 있는 배치는 심리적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햇빛 직사광선이 강한 곳, 소금이 뭉치거나 변색되어 보기에도 기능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반려동물 접근 가능 위치, 먹지 않도록 주의. 건조하고 안정적이며 눈에 잘 띄지 않는 자리. 관리가 가능해야 효과도 오래갑니다. 11부. 소금 교체 주기 보관법. 효과를 유지하는 유지보수. 교체 주기. 현관 거실 2주에 한 번. 침실 1주에 한 번. 화장실 2에서 3일에 한 번. 차 안 2주에 한 번. 보관법. 밀폐 용기에 소금을 보관해 습기 유입을 차단하세요. 사용하지 않는 소금은 베이킹소다와 함께 보관하면 습기 흡착에 도움됩니다. 사용 후 버릴 때는 종이로 감싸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면 깔끔합니다. 투명 미니병, 은색 트레이, 하얀 천 주머니 등 인테리어와 조화되는 용기를 쓰세요. 라벨에 날짜를 적어 교체 타이밍을 눈에 보이게 관리하면 편합니다. 12부. 믿음과 체감. 심리학 환경 관점에서 보기. 소금 풍수는 민속 상징 체계에 기반합니다. 그렇다고 과학과 완전히 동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심리 앵커 효과. 작은 의식을 반복하면 뇌가 정리됐다고 인지, 불안이 낮아집니다. 시각적 reminder. 소금 그릇은 관리되고 있는 공간의 신호가 되어 실제 청소 정돈 행동을 유도합니다. 습기 냄새, 굵은 소금은 약한 수준의 습기 냄새 흡착을 도와 환경 체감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즉, 믿음의 층위와 환경관리가 함께 작동할 때 체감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핵심은 의식의 꾸준함과 관리 습관입니다. 13부. 잘못된 사용 예시. 이러면 효과가 반감돼요. 보기 싫다고 완전히 숨겨버림 인지되지 않는 의식은 힘을 잃습니다. 한 번 놓고 잊어버림 교체 주기와 의식의 핵심입니다. 가족 동의 없이 강요 갈등은 탁한 기운의 씨앗. 설명하고 합의하세요. 소금이 젖었는데 방치 탁한 기운이 번질 수 있습니다. 바로 교체. 14부. 7일 정화 루틴. 따라하면 생활이 가벼워져요. 내일 월 현관, 새 소금 플러스 조약돌 3개, 한 줄 선언 이번 주도 안전. 데이화 침실, 소금 주머니 교체 플러스 사무업 감사 명상. 데이3 부엌, 조리대 정리 플러스 소금 그릇 교체. 데이4 목거실, 티라이트 플러스 소금 트레이 점등 15분. 데이오금 화장실, 환기 후 소금 교체, 샤워 마무리 소금 손마사지. 데이육토 차 안, 소금 주머니 교체 플러스 드라이브 전 선언. 데이 7일 전체 점검, 각 포인트 상태 체크, 다 쓴 소금 정리. 이 루틴을 2주만 실행해도 집의 공기가 달라지는 것을 체감하는 분이 많습니다. 15부.
집들이 선물 활용. 센스 있게 복 나누기. 히말라야 소금 램프 플러스 미니 소금 트레이 세트, 거실용 베스트. 목욕용 소금 3종 키트, 신혼기념일 선물로 가볍고 실용적. 정화 소금 스타터 키트 현관 침실 부엌용, 설명 카드 동봉해서 의식 가이드까지 제공하면 센스 만점. 마무리. 여러분, 집안에 굴러다니는 소금 한 줌이 이렇게까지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는 거, 이젠 낯설지 않으시죠? 소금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닙니다. 악운을 막아주고 복을 불러들이는 수천 년의 지혜가 담긴 보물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현관, 침실, 부엌, 거실, 화장실, 차 안, 이 6자리에 소금을 두어보세요. 집안 공기가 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더 오래 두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쇼핑 태그에서 풍수용 소금 제품, 소금 램프, 소금 주머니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집 한켠, 소금 한 줌에서 시작됩니다.